음, 이거지. 떡갈비는 바로 이래야지.
이북아줌의 손맛 터졌다. 백 퍼센트 국내산 소고기로 만든 이순실의 떡갈비 스테이크.
가격 맞추겠다고 자벽 쓰지 않겠습니다. 제 모든 걸 걸고 만듭니다. 이젠 꼭 국내산 소고기 듬뿍 들어간 떡갈비 스테이크로 맛보시라요.
닭고기, 냉동육 비교 불가. 고가의 백 퍼센트 국내산 소고기 우리 한우, 그것도 냉장육만 듬뿍 듬뿍. 국내산 돼지고기까지 더해 뻥고기 육수로 맛을 낸 이순실만의 특제 양념으로 수십 수백 번 치대어 부드러움을 입힌 이북식 고기떡.
우와, 육즙이 최고네. 오.
역시 언니가 만든 소고기 떡이 최고다야.
음, 역시 내가 만든 소고기떡 최고지.
이야, 역시 우리 언니 손맛이 최고야요, 최고.
채소랑 소스랑 후루룩 볶아 소고기 한우 찹스테이크 끝내주죠. 국내산 소고기라 밥이랑 채소랑 맛있게 소고기 볶음밥도 good! 반찬 없을 때 한 덩어리만 구워도 한우 소고기로 식탁이 화려해지는 마법.
우와, 육즙이 최고네. 오.
역시 언니가 만든 소고기 떡이 최고다야.
음, 역시 내가 만든 소고기떡 최고지.
이야, 역시 우리 언니 손맛이 최고야요, 최고.
반숙 올려 노른자 터트려 함께 먹으면 하와이식 소고기 스테이크. 지글지글 부어 치즈 올려주면 추억의 옛 함박 스테이크 탄생. 꾹 눌러 펼쳐서 구우면 제사상이나 명절에 산적용으로도 good!
한우라고? 국내산 소고기 비싼데 이 가격이라고? 아유, 고맙지, 고마워.
숯불에 지글 한우 육향 폭발! 밥에 올려 한 입 꿀꺽! 밥 반찬으로는 물론 다이어트 할 때 한 덩어리만 먹어도 배불러서 good!
살 많이 찌는 밀가루보다 밤에 야식으로 먹기에 딱 좋네요.
이북에선 고기떡이라 불리는 진짜 고급 음식! 국내산 소고기 한우로 만든 떡갈비 스테이크! 엄마가 편하고 아빠도 즐겁고 온 가족 행복해지는 맛! 이순실이니까 믿고 먹는 맛!
국내산 소고기 한우? 비싼데 어떻게 이 가격에 나왔냐고요? 저 이순실이니까 이 가격에 맞췄지 않겠습니까? 단 한 번을 드시더라도 국내산 소고기로 만든 떡갈비 스테이크로 맛나게 드시라요.
진짜 백 퍼센트 국내산 소고기로 만든 이순실의 떡갈비 스테이크. 고기 떡 여섯 덩어리에 여섯 덩어리를 더. 끝이 아닙니다. 네 덩어리 더 쏩니다. 기적 구성 열여섯 덩어리를 더. 파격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맛없으면 돈 안 받겠습니다. 제 이름 걸었으니 믿고 드시라요.
한 덩어리 체험 시식용 다 드시고 맛없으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한우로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